자, 아이고, 누른밥 팔팔 끓고 있죠? 야, 누른밥이 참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죠. 누른밥 보세요. 이거 누른밥을 떠서 엔딩은 누른밥으로 이렇게. 아, 여러분 이거 누른밥 한번 참 뜨겁지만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른밥 엄청 뜨거울 때 맛이 좋아요. 어우 씨, 어우 뜨거워. 아, 맛이 끝내. 네, 안녕하십니까. 25년생 오춘봉입니다. 2021년 8월 오늘 며칠이요? 시간도 모르겠네. 5일이네요. 8월 5일 목요일. 아, 지금 12시 이짝저짝인데 여기는 대전 안영동에 안영 IC 가는 길인데, 여기 안영 IC를 약 한 300, 400m 앞두고, 예, 오른쪽 편에 동태탕. 아, 오늘 그냥 점심은 시원하게, 예, 우리 가족들과 함께 동태탕을 먹는데 오른쪽에, 예, 보시면 동태탕 가게가 있어요. 옛날 시골 동태탕 오른쪽 보이죠? 예, 이렇게 보시면 체인점을 모집합니다 하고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강연우의 옛날 시골 동태찌개, 예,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하늘이 맑고 요즘에 깨끗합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안영 IC 이정표가 나오는데 바로 옆이죠. 강연우 동태찌개. 예, 체인점 주상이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안영 IC 쪽 근교에 일보시도 있으면, 동태탕은 여기 오셔서 차대기 좋고 맛 또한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아, 꽃들이 이렇게 먼저 인사를 하네요. 자, 꽃 하나하나가 정성 가득 이렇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예, 동태찌개 1인 8,000원이고요. 대구지리는 2만원, 본인은 4,000원, 알은 5,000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입장에서 여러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예, 잠시만요.
강원도인가 어딘가 장가계처럼 생긴 데가 있어.
응. 장가계?
그렇게 멋있던데.
예.
찌개는 조금 더 끓여 드시고 밥은 지금 푸셔도 됩니다. 네. 밥을 푸어서 먹는
<laughs> 양푼이밥.
오민국 냄비밥이다, 냄비밥.
이야, 냄비밥.
양푼이밥.
예, 밥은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고 반찬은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오뎅, 김치, 호박, 장아찌 이렇게 나오네요. 예, 그리고 동태탕은 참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
아, 누룽지가 벌써 나왔어.
예.
그제 큰할아버지는 이런 데는 한 개씩 먹었어.
야, <laughs> 야, 진짜 냄비밥이네요.
그렇게 기운이 쉬었지. 기운이 쏟잖아.
자기보다 기운이 쉬다니까. 지금도 모르지 지금도
동태탕 불 땡겨서, 아유,
눈치가 좋으셔.
너 이만큼 먹었다고?
동태가 시원하고 큼지막하니 딱 좋습니다, 여러분.
기운이 쉬니까 어지간한 사람은
돼지야.
네, 오늘 동태탕에 냄비밥에서 이렇게 오늘
까먹고
민국이는 밥 얼만큼?
제 가족들은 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부 다 나눠주고.
먹을 거야?
나도 로피타임 빠이.
음식은
예비 뭐 그냥 이게 나.
어디서? 아니, 이거 신랑 밥이고.
아유, 나도 밥 주세요.
이거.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밥 적어?
밥을 안 포기 전에 진짜 홀떡거려져. 이거는.
안 보고 있어요?
소리.
공부하잖아.
나 이렇게 누룽지.
자, 냄비밥이 아이고 확실히 때깔이 틀리죠?
매우.
예, 우리 동태가 야, 진짜 모양이 다 살아있습니다. 이 전문점은 좀 이런 게 틀리다고. 집에서 하면 이게 다 망가져요. 근데 전문점은 이렇게 모양이 참, 그게 노하우지 그게.
맞아, 맞아. 근데 어떻게 살리는겨?
이렇게 살이 보세요. 이 뽀얀한 속살, 아, 이 동태의 이 어떤 섹시한 자태, <laughs> 네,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아니, 못 쓰고 있는 다 치워가지고 못 쓰고 있는
나 있어 고수가.
아우, 시원합니다. 예, 아우, 이게 쫀득쫀득하고 요게 저희가 알을 추가를 안 했는데, 예, 서비스로 동태 알이 좀 들어있네요. 예, 또 이런 즐거움도 있죠. 좋아, 입자.
동태알의 맛은?
맛은 쌈박하네. 아이고, 우리 민국이 엄마가 알패스 <laughs> 국물 한번 맛볼게요. 동태찌개는 국물이죠. 아이고, 이 맛 아닙니까, 여러분?
네, 아주 아주
자,
시원하다.
그치?
시원하고 오늘, 예, 이렇게 냄비밥을 한 숟갈 탁 같이 먹어야 돼.
딱 좋아. 내가 좋아하는 맛. 엄마 민국이 줄게.
냄비밥. 아유, 이제 보슬보슬하게 밥이 너무 잘 됐죠. 집에서 먹는 밥하고는 좀 틀리네. 집에서는 좀 길어요. 식당 밥이, 냄비밥이 좀 꼬들꼬들하니, 알 하나하나가 살아있어요.
뭐?
밥에 동태를 하나 그냥 이 뽀얀 속살을, 여러분, 이거는 참을 수가 없네. 이 뽀얀 속살의 동태를 그대로 입장.
참으로 봐, 엄마.
와, 끝내줘잉.
예, 여기 강연을 동태찌개 와서 여러분 포식하고 있습니다. 대전 안영 IC 근처에 오실 일 있으면 여기 동태찌개 한 그릇 어떠신지, 예, 오춘봉 오늘 시원한 동태찌개, 예, 저희도 가족과 함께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예, 동태찌개 한번 추천드리는 영상, 예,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몇 인분이야?
동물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여러분, 냄비밥의 생명은 누른밥이죠. 예, 이렇게 누른밥에 물을 이렇게 조금은 여유있게 넣을게요. 저희 식구들이 좀 있어서, 예, 넣고 쫙 끓이면, 야, 요게 엔딩이에요, 여러분. <laughs> 누른밥, 예, 숭늉이라 하기도 하고. 자, 이렇게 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누른밥 팔팔 끓고 있죠? 야, 누른밥이 참 이걸로 마무리를 해야죠. 누른밥 보세요, 이거 누른밥을 떠서 엔딩은 누른밥으로 이렇게. 아, 여러분, 이거 누른밥 한번 참 뜨겁지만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른밥 엄청 뜨거울 때 맛이 좋아요. 어우 씨, 어우 뜨거워. 아, 맛이 끝내줍니다. 그럼 여러분, 누른밥으로 항상 엔딩하는 거 잊지 마시고, 예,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입니다.